제삼십팔 조 제일 항 신한국연방 국가에서는 모자와 가족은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. 제이 항, 제이 항 아동에 대한 보호와 양육은 양친의 동등한 권리이며 의무이다. 제삼 항 만 십팔 세에 달한 치료 능력자는 노동력이 없는 부모를 공양해야 한다. 제삼십구 조 제일 항 신한국연방 국가의 모든 개인들에게는 노령, 질병, 신체장애, 불양자의 사망과 부양자의 사망과 아동의 양육에 대해 법에 정해진 바에 따라 사회적 보장이 허용된다. 제이 항 국가연금과 사회적 수당은 법에 의하여 정해진다. 제삼 항 자발적인 사회적 보험이나 자시, 자선사업 또는 사회보장의 보충을 위한 형태의 창출은 권장된다. 제사십 조 제일 항 신한국연방국가의 모든 개인들은 주거의 권리를 갖는다. 누구도 부당하게 주거의 권리를 박탈할 수가 없다. 제이 항 주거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기관의 주택건설은 권장된다. 제삼 항 극빈자, 법으로 정해진 시민, 주거가 여의치 않은 개인들에게는 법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국가, 지방자치단체, 기타 주택자산에서 무상으로 또는 저렴한 임대료로 주택이 제공될 수가 있다. 제사십일 조 제일 항 신한국연방국가의 모든 개인들은 건강의 자유와 진료를 받을 권리가 있다. 국가기관이나 지방자치단체의 의료보호는 국민에게 무료로 시행되며 관련 비용은 국가 예산, 보험료 납입, 기타의 자금에 의해 충당이 된다. 제이 항 신한국연방에서는 국가 지방자치단체와 민간의 보건제도를 발전시키는 조치가 강구되며 개인의 건강보호, 신체문화발전, 스포츠, 생태학, 전염병 예방을 위한 활동이 권장이 된다. 제삼 항 개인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와 이러한 사실을 은닉하는 행위에 대하여는 연방법에 따라 책임을 묻는다. 제사십이 조 신한국연방 모든 개인들은 환경에 대한 정보를 제공받고 좋은 환경에서 살 권리를 가지며 환경상의 위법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개인 재산이나 건강상 손실에 대하여는 배상을 청구할 권리를 갖는다.